지금 보시는 차량은 랭글러 루비콘 오버랜드 모델이고요. 전면부 그릴 원통감을 주기 위해 블랙 유광으로 그릴 도색하고 사이드미러와 휀더까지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여 차체에 원통감을 주고 있고요. 루비콘 순정 휠에 멋있게 블랙 유광 도색하고 캘리퍼는 측면부 포인트로 레드 색상으로 도색하였습니다. 루비콘 기반 차량에 멋있게 오버랜드 스타일로 원통감을 주기 위해 도색하여 제가 지은 이 차량의 명칭은 랭글러 루비콘 오버랜드 모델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영상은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모델이고요. 컬러는 가장 인기 많은 블랙 컬러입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경상남도 양산에 거주하고 계신 30대 고객님으로 유튜브와 카페를 통해 랭글러에 알아보시면서 제 유튜브도 6개월 동안 구독하여 꾸준히 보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 랭글러 구입을 결정하셨을 때 지프 읽어준 혁이한테 바로 연락 주셨고요. 이유는 상담받으셨을 때 랭글러 튜닝에 대한 지식도 많고 신뢰가 가고 서비스도 잘해주실 것 같아서 연락 주셨다 했습니다. 제 유튜브를 꾸준히 시청해주신 고객님답게 순정보다는 다른 느낌으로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블랙 컬러를 멋있게 튜닝하고 싶어 하셨는데요. 전면부 원통감을 주기 위해 그릴 블랙 유광 도색 추천드렸고 휀더도 오버랜드 모델처럼 차체 컬러와 동일한 블랙 유광 컬러로 도색, 측면부의 순정 휠도 멋있고 반짝반짝하게 블랙 유광으로 도색 추천드렸고요. 측면부 포인트도 캘리퍼도 레드 색상으로 도색 추천드려서 멋진 차량 작업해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으로 튜닝 시 장점, 단점, 보증 유무도 당연히 안내드렸고요. 다른 딜러들과 차별화된 점이 마음에 드신다고 연락주신 당일 지프 읽어준 혁이 믿고 바로 계약해 주셨고요. 기존 차량도 썬루프 열일이 별로 없으시다고 하셔서 최종적으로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견적은 고객님께서 개인 사업장 운영하고 계셔서 비용 처리가 필요하시기 때문에 월 납입료 최대한 적게 내시다가 리스 기간이 끝나면 인수 혹은 반납 예정이셔서 잔존가치 최대로 하여 최저금리로 견적 컨설팅 해드렸고, 기존에 타고 계신 차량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각 도와드렸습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당연히 전국 최고의 비공식 프로모션과 서비스 해드렸고요. 고객님처럼 루비콘에만 있는 기능인 엑셀락, 스웨이바, 오프로드 플러스 모드 등 오프로드 기능이 필요하지만 외관은 또 오버랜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프 읽어준 혁이한테 연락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멋진 루비콘 모델에 휀더, 그릴, 휠, 사이드미러까지 도색하여 포스 있는 원톤 느낌으로 멋진 차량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랭글러 루비콘은 그릴 베젤, 헤드라이트 베젤이 메탈릭 그레이로 적용되어 있었는데 고객님께서 전면부 원통감을 주기 위해 헤드라이트 베젤, 세븐 슬롯 베젤을 유광 블랙으로 도색하였고요. 사이드미러 커버도 무광 블랙에서 유광 블랙으로 도색하였습니다. 심플하면서 와일드한 이중적 매력을 가지고 있는 국면 범퍼도 튜닝 고민하셨지만 유튜브에 순정 범퍼에 걸쳐 앉아 사진 찍은 모습이 너무 이뻤다고 순정 범퍼 그대로 출고받으셨고요. 앞으로 툭 튀어나와 오리주둥이 범퍼로 불리고 있는데 아주 매력적입니다. 앞범퍼에 6개의 전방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께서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보닛은 우락부락한 무파사의 파우더 무드가 적용되어 있고 앞유리를 앞으로 젖히셔서 워셔액 노즐 커버 위에 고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랭글러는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포그 램프, 뒤쪽 테일 램프 모두 LED로 적용되어 야간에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라이트를 켰을 때 멋있는 불빛을 볼 수 있습니다. 루비콘 모델의 사다리꼴 모양 휀더 flare는 원래 블랙 무광으로 적용되어 차체 컬러와 대비되는 투톤감을 보여주지만 고객님 차량은 차체 컬러와 동일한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여 차량의 원통감을 추가해주고 있고요. 멋진 17인치 휠은 아기자기하고 장난감 같은 느낌으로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였고요. 측면부 포인트로 캘리퍼는 레드 색상으로 도색하였는데 누가 봐도 포인트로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앞뒤 휀더, 휠, 그릴, 사이드미러 등을 모두 블랙 유광으로 만들었더니 블랙이 원통감을 살리면서 어마어마한 포스를 자랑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봐도 정말 엄청난 간지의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블랙 컬러고요. 타이어는 BF42 MT 타이어, 머드 타이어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30km 미만 저속 주행 시 타이어 tread로 인해 약간의 우둘투둘한 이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대략 31.5인치고요. 랭글러 루비콘 모델은 측면 하단부에 고정식 락 레일이 기본 장착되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커다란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적용, 측면 시야 확보에 용이하고요. 루비콘 하드탑 모델은 루프가 강화 플라스틱으로 적용된 3piece 하드탑 적용, 1열 운전석과 조수석을 손쉽게 탈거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에 있는 하드탑 보관 가방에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2열부터 트렁크까지 적용된 기역자 하드탑은 성인 남성 두세 분이서 손쉽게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는 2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어딜 가든 다른 차들 사이에 랭글러가 있으면 그 포스가 어마무시하고요. 랭글러 루비콘의 실내는 레드 컬러 대시보드와 블랙 가죽 시트에 레드 스티치가 적용되어 외관이 우락부락함과 달리 귀엽고 아기자기한 스타일이고요. 모니터는 8.4인치 터치스크린 방식 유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라디오, 에어컨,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차량 설정 등을 모니터에서 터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순정 내비게이션이 안 좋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통해 핸드폰과 미러링 시키면 모니터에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등을 터치로 사용 가능하고요. 하드탑 모델이기 때문에 하드탑 바닥면에 열차단 패드가 적용되어 여름의 열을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 2열 시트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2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지프 영업사원 영상 중에 지프 읽어주는 혁이 영상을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을 맺어주신 고객님께 제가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전면 35%, 측후면 15%, 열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해드렸고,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에 배선 연결하여 엠피온 하이패스 장착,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블랙 새 차량 깨끗함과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서비스, 1열, 2열 운전석, 조수석 4군데 도어 엔트리 쪽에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서비스, 관리하기 쉬운 그레이 색상 콜매트 서비스 해드렸고, 포켓 주머니 장착, 블랙 숏안테나 서비스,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2열 시트 15도 recline 작업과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캠핑 가서 감성을 더해줄 트렁크 선반 장착해드렸고요. 트렁크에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가 고객님께 해드린 썬팅, 언더코팅, 유리막 코팅, PPF의 경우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AS 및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가격 인하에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할인까지 적용하며 랭글러 구입하는데 차량 가격 6천만원대로 랭글러 구입 결정하시는데 가격 부담이 많이 없어져서 랭글러 재고 소진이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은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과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사후 AS나 자동차 사고 발생 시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프의 결론은 언제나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지프 서초 안양 의정부전시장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읽어주는 혁이 최민혁 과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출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